안녕하십니까, 레고홀릭의 레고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레고홀릭의 레고보입니다. 오늘은요, 택배 개봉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시겠죠? 낚싯대 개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처음이죠? 예, 낚시는 처음이고 제가 취미로 낚시를 좋아한다는 것을, 네, 취미로 낚시를 좋아하는 것을, 참고로 이거 아보가라시아 거 낚싯대를 주문했어요. 가격은 고객 할인해서 한 59,000원에서, 원래 69,000원인데 할인해서, 고객 할인, 회원 할인해서 59,000원에 샀다는 것을 한번, 근데 이게 너무 길어서, 자, 일단 뭐 잔말 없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취급주의라고 적혀있죠. 대한통운에서. 오호! 으야야야. 요호! 이야. 어? 이거 뭐지? 사은품 뽕돌이네요. 뽕돌인가요? 뽕돌인 것 같네요. 사은품. 어? 뭐지? 야! 박스 버리시고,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죄송합니다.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영상 재밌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 입장권까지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3명이서 무료 입장권을 보이시죠? 1인 1매 무료 입장 보이시죠? 야, 좋네요. 아, 진짜. 이런 무료 입장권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개봉해야죠. 잔말 없이. 이야, 이게 아부가르시아 건데, 이게 보증서가 있어요. 이것도 보증서가 있어서 부러지면 한번 무료.
여러분, 알고 보니 보증서가 없어요. 죄송해요.
야, 1년 무상인지 2년 무상인지 모르겠어요. 자, 아부 타이탄 스피닝.
여러분, 그리고 죄송한데 개봉은 안 할게요.
야.
죄송해요.
이야, 기네요. 낚싯대, 뭐야. 여기까지. 여러분, 좀 짧았지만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낚시 또 이거 하고 낚시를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여기까지 레고홀릭의 레고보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건 편집 안 돼서 올라가니까 죄송하고요. 자, 안녕히 계세요. 바이.